네, 팔자입니다. 네, 하스 상장일이죠. 치아 관련 바이오 업체고요. 네, 칠백팔십만 주 천이백오십삼억이죠. 밴드 상단이 만 이천 원이었는데, 네, 공모가는 네, 만 육천 원에 결정이 됐었고, 이백이십사만 주 유통가능 물량이 금액이 삼백오십구억, 유통가능 비율은 이십팔 퍼센트, 네, 이백이십만 주, 이백이십만 주만 생각하고 네, 거래를 하고 싶은데, 네, 이만 천이백오십 원이죠. 이게 삼천, 비례한주가 삼천사백만 원이었죠. 네, 환불일이 이틀이었고요. 네, 그러면은 공모가에 칠천 원 플러스 해야 되는데, 어, 마-, 파킹 통장으로 청약하신 분들은, 한 분들은, 어, 네, 이만 삼천 원이네요. 손익분기점이. 현재 오십삼 분이고요. 조금 더 금액이 올라오겠죠. 네, 오늘도 네, 파킹 통장 이자만 건지는 수준에서 던져야 될지, 음, 거기다 수수료도 있네요. 예, 균등을 못 받았으면 수수료 비용도 비례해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네, 이렇다 그러면 오늘 시프트업 청약에 영향을 주겠죠. 네, 일, 이, 삼 계속, 어, 아이피오가 안 좋은 상황이면, 네, 일단은 손익분기점, 네, 근처까지 왔고요. 비례 청약한 분들, 어, 마이너스 통장을 썼다 그러면은 삼만 원 위에서 팔아야 되죠. 팔아야 되죠. 설마 마이, 마이너스 통장 쓴 분들은 없겠죠. 네, 거래 시작됐고요. 네, 이만 칠천육백 원, 어, 이만 팔천백오십 원, 네, 고가죠. 네, 다행히 손익분기점은 다 넘어섰고, 일단은 네, 시가의 체결을, 시가의 두 주를 체결시켰고요. 총 다섯 주 갖고 있는데, 어, 이만 칠천육백 원에 네, 체결이 됐고, 나머지 세 주 남았죠. 네, 이게 균등은 네, 한 주, 한 주밖에 당첨이 안 됐죠, 사실상. 예, 나머지도 이만 팔천오백 원에 네, 매도했고요. 네, 중간적으로 떨어지네요. 네. 어차피 남은 게 세 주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삼만 원 가도 네, 한 주당 이천 원 정도밖에 더 안 되니까. 음, 총 다섯 주 갖고 있었고요. 네, 평균 매도가는 네, 한 이만 팔천 몇백 원 정도 되겠죠. 수수료 빼고 마이너스 통장 빼고 한 이만 원 정도 네, 익절한 기분이죠. 네, 이만 삼천 원이 음, 비례 손익 분기점, 분기점이니까 다섯 주 갖고 있었으니까 이만 팔천 원에 치면은 오, 이십, 이만 오천 원에 한 주는 네, 균등으로 받았기 때문에 플러스 칠천 원 더 하고, 네, 수수료를 육천 원을 냈기 때문에 빼기 육천 하면은 네, 이만 육천 원 정도 네, 익절한 거네요. 네. 네, 흘러내리네요. 네, 삼 분봉 차트고요. 네, 거래량은 이백오십만 주면은 네, 유통 가능 물량은 거의 다 거래가 된 거고, 네, 별다른 네, 특이사항은 없고, 네, 이러면은 네, 시프트업에도 영향을 주겠죠. 네, 시간 십사 분이고요. 네, 계속 흐르죠. 네, 이만 사천사백 원, 네, 이만 사천백 원까지 저가를 찍었고, 네, 이거 네, <laughs> 비례한 분들은 아직 못 팔았다 그러면은 거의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시점이죠. 비피가 이만 삼천 원에 어, 수수료 균등을 못 받았다 그러면 수수료를 이천 원에서 이천 원 더 해야 되기 때문에 한 주 받았다면은 뭐 이만 오천 원 위에 팔아야 되고, 두 주 받았다 그러면은 이만 이천 원, 이만 사천 원 위에 팔아야겠죠. 매도를 해야겠죠. 음, 시프트업이 뭐 꼭 간다는 보장도 없고 안 간다는 보장도 없기 때문에 네, 판단은, 판단이 조금 애매해졌죠, 사실상. 어, 하여튼 뭐 청약 경쟁률은 조금 떨어질 거고요. 영향을 받을 테고, 그렇다면 청약을 계획한 분들은 조금 적은 자금으로도 비례를 받을 수 있, 있지 않을까, 네, 보여지고, 예, 어쩔 수 없이 시프트업은 뭐 감내할 수준만 받아야겠죠. 풀청약하기에는 네, 많이 부담스럽지 않나, 네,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